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프카 출시가 아직 꽤 남았는데 어떤 재료와 캐릭들을 미리 준비해야 되는지 정리해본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카프카랑 어떤 조합을 같이 쓸 것이냐, 그리고 어떤 유물을 미리 준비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프카 관련 조합입니다. 카프카는 지속 피해를 주는 딜러 역할을 하면서도 다른 지속 피해까지 이용해서 딜을 증폭시키는 서포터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프카를 활용한 조합과 세팅이 매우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카프카 관련해서 나온 연구 자료를 좀 참고해보자면, 제가 구한 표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측정 방식은 잘 모르지만 제가 봤던 대부분의 카프카 조합 관련 표들은 루카와 카프카 조합이 거의 최상위에 있었습니다. 이 표를 통해 정확한 딜값을 비교하기보다는 루카가 카프카랑 매우 좋다 라는 사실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자료에서는 루카가 없는 조합에 딜 차이가 꽤 많이 나긴 하던데, 루카가 없다고 쓸 수 없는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꽤 아쉬운 차이는 될 것 같네요. 다만 루카를 키우고 싶어도 카프카와 루카 두 캐릭을 동시에 키우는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일반 유저분들은 미리 루카를 키우려고 준비하기보다는 루카와 카프카 조합의 실성능을 보고 나서 루카를 키울지 말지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계정이 여러 개라서 성장 재화가 그렇게까지 부족하지는 않아서 루카와 카프카를 동시에 키워볼 예정인데, 역시나 카프카 출시 후에 루카를 바로 써보고 후기를 올릴 테니까 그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프카는 어떤 서폿과 조합해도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소화를 할 수 있어서 선택지가 다양한데, 기본적으로 카프카 베이스에 이 서폿이나 일 서폿을 픽하고 남은 자리를 탱일로 채우시면 됩니다. 바람 약점 상대로는 삼 퍼를 넣을 수 있고, 물리는 루카, 번개는 정훈, 불 상대로는 아스타 등등 카프카를 베이스로 다양한 속성 서폿을 섞어서 여러가지 속성에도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는 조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가장 무난한 조합은 카프카, 루카, 정훈 또는 아스타, 그리고 남은 자리에 나찰, 게파드, 백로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조합 위주로 써볼 것 같아요. 아까 봤던 표에서는 브로냐가 가장 딜 효율이 높았지만 아무래도 브로냐를 쓰기에는 스킬 포인트도 부족하고 브로냐는 뭐 여기저기 팔려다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정훈이나 아스타를 묶는 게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스타 같은 경우는 카프카 조합 비교표에 거의 등장하지 않는데, 그 이유가 아스타의 필살기나 버프 발동 방식이 공식으로 계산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계산에서 빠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론상 아스타의 시너지도 카프카한테 충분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아스타랑 정훈 실제로 써보고 판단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쨌든 가장 무난한 조합은 결국 카프카와 루카를 같이 쓰고 서포트 한 개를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카프카의 장비 세팅입니다. 제가 카프카한테 양자 사 셋을 주는 게 어떠냐라는 질문을 꽤 많이 받아왔는데 실제로 커뮤니티에서도 이 카프카 양자 사 셋에 대한 얘기가 자주 나오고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양자 사 셋 카프카는 실전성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를 차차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카프카가 가장 무난하게 쓸만한 유물은 당연히 번개 사 세트입니다. 경원을 키우셨던 분들이라면 공격력 부위 몇 개 남았으면 카프카 세팅에 그대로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름 번개 사 셋 옵션도 카프카랑 꽤 잘 어울리는 편이긴 합니다. 다만 번개 사 셋의 리스크라고 한다면 나중에 또 새로운 유물로 지속 피해 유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하거든요. 아직까지 유출된 자료도 없고 확인되지 않은 내용이라서 확률은 낮지만 왠지 추가 공격 피해 증가 유물이나 지속 피해 증가 유물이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어, 뇌피셜이 되긴 합니다. 어쨌든 번개 사 셋은 새로운 유물에 밀리는 리스크를 제외한다면 가장 효율이 좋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양자 세트. 번개 딜러인 카프카한테 왜 양자 세트 얘기가 나오는지는 이게 양자 세트의 성능이 다른 유물에 비해서 월등하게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일단 양자 사 세트 효과, 방어력 무시 십 퍼센트만으로는 다른 세트보다 강하지 못합니다만 양자 약점인 적을 때리면 방어 무시가 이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자신의 주옵션 세트보다 양자 세트가 좋은 캐릭들이 몇 개 있다고 합니다. 카프카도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그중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다만 여기서 문제가 카프카 양자 세트를 제대로 쓰려면 번개와 양자 약점 모두를 가진 적을 상대할 상황을 억지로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은낭을 쓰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지만 제가 볼 때 은낭을 카프카랑 무조건 묶어 쓴다는 전제 자체가 그냥 자신의 캐릭터에 스스로 페널티를 부여하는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은낭은 카프카랑 다닐 때 말고도 여기저기 쓰임새가 있는 캐릭인데 카프카를 은낭 없이 쓰기 애매하게 만들 이유가 없다는 거죠. 다만 카프카가 양자 사 셋을 쓸 때의 장점이 있다면 재래와 은낭을 파밍하면서 동시에 카프카도 파밍할 수 있다, 이 정도의 범용성 정도는 있어서 양자 사 셋을 쓰는 게 아예 잘못된 방법은 아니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그냥 단순하게 말해서 재래를 파밍하고 싶으면 양자를 캐면 되는 거고, 카프카를 파밍하고 싶으면 번개 세트를 파밍하면 됩니다. 이게 어차피 혼자 하는 게임이라 자기 만족의 영역이고 재래를 보유한 분들이라면 오픈 초 유저라는 얘기인데 굳이 재래 파밍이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뭐 어쨌든 오픈 유저분들이라면 이미 재래를 적당히 파밍하고 카프카를 파밍할 정도의 수준까지는 도달했을 거라는 생각이라서 뭐 저는 웬만하면 번개 세트를 추천드리지만 뭐 재래를 좀 더 파밍하고 싶다면 그냥 겸사겸사 양자 사 세트로 껴도 나쁘지는 않겠다 정도로 보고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제 애정 캐릭인 카프카가 양자 사 셋을 짬처리 당한 꼴은 도저히 못 보기 때문에 파밍 효율을 떠나서 무조건 번개 사 셋을 파밍하겠지만 어차피 개인 만족 차이라고 봅니다. 양자 사 셋을 입어도 성능에도 큰 손해가 없기도 하고 실제로 양자 유물을 파밍을 많이 해서 카프카가 쓰기 좋은 공격력 유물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저는 꽤 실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미 양자 세트가 좋은 게 있는 거면 모를까, 지금에 와서 카프카를 위해서 양자 사 세트를 파밍하는 거는 저는 비추하겠습니다. 이것도 개인 만족도의 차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제 결론은 제레 파밍하고 싶으면 양자를 파밍하시고 카프카 파밍하고 싶으면 번개를 파밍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카프카가 쓸 장신구는 사실 선택지가 없이 정거장으로 거의 고정입니다. 왜냐면 카프카의 지속 피해는 치명타가 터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옵션들은 고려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공격력만 올라가는 정거장이 고정적으로 선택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예상되는 카프카의 세팅은 이렇습니다. 번개 사 셋의 정거장, 그리고 최대한 공격력 위주의 옵션들. 신발은 전용 광추가 없으면 속도 신발이 필수인데 전용 광추가 있으면 속도나 공격력 둘 다 메리트가 있을 것 같지만 저는 광추 있으면 공격력이 약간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속도 신발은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으니까 그냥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카 세팅도 간단하게 예상해 봤는데 카프카랑 거의 비슷한 옵션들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카프카랑 차이점이 있다면 루카는 적 강인도 까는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격파 특수 효과도 꽤 유효한 옵션이라서 공격력 위주로 챙기면서 격파 특수도 추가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격투왕 세트를 쓰면 가장 좋지만 격투왕 파밍이 어렵기 때문에 건어랑 섞어서 이 세트를 써도 좋고 궤도 세트도 연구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프카랑 똑같이 정거장을 쓰기 때문에 정거장을 물리피해 증가와 번개 피해 증가 둘 다 가지고 있으면 가장 좋겠죠. 여기까지 카프카와 같이 쓸만한 조합과 미리 준비해야 할 장비들을 알아봤는데 루카와 같이 쓴다고 생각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어, 재화가 들어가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모으시면 좋을 것 같고 루카를 같이 쓰는 게 좋은지는 제가 또 나오자마자 실험해보고 영상을 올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ake the